어, 이십삼 년도 최신 노무사 판례 중에서 어, 교, 이건, 이건 이제 이 자료는 이 기, 삼 기에 이십사, 이십사 년 이 기, 삼 기에 이제 드릴 자료이고, 그 중에서 이제 A급을 먼저 유튜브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두 번째 판례와 관련해서 일단 먼저 어, 기존 방식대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먼저 풀어보세요. 네, 문제 보셨죠? 자, 항상 마지막을 먼저 읽는 게 좋죠. 이 사건 협약에 위반해서 집행하지 않았다면서 A를 상대로 정상금, 정상금 반환 채무가 존재하지 아니한다. 즉 부존재 확인을 구하는 이제 민사소송을 고의 중대한 과실 없이 서울중앙지방법원, 이게 이제 민사법원이에요. 민사법원 제기하였다. 그래서 이럴 때 이제 이 민사법원이 수소법원인데 취하여야 할 조치는, 그럼 여기 정상금 반환 채무, 뭐 의무, 권리 이런 게 존재하면 상대방에게는 나한테 의무가 있다면 상대방에게는 권리가 있는 거니까, 즉 법률관계를 다투는 소송이다. 법률관계. 그게 공법상 법률관계의 존부, 범위를 다투는 소송이면 이제 당사소송이고, 사법상 법률관계, 존부, 범위를 다투는 소송이면 민사소송이고. 근데 이 사안의 경우에는 협약을 체결했어요. 협약. 협약. 여기 두 번째 단락의 마지막 줄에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 A, 이제 소재가, 요거는 이제 관할과 관련된 거예요. 소재지가 서울시 강남구 테헤란로다. 피고 소재지, 이 사건 과제 수행에 관한 협약, 이 사건 협약, 협약 반대방의 의사의 합치, 협약을 체결했다. 협약. 근데 이게 공익목적 달성을 위한 협약이라면 공법상 계약, 사익목적이라면 사법상 계약, 공법관계, 사법관계 구별할 때. 근데 이제 판례는 첫 번째 줄에 환경변화에 대응하고 에너지 산업의 신성장 동력 달성을 위한 기술개발 추진 목적, 이게 공익목적이죠. 공익목적의 계약이므로 이는 이제 공법상 계약으로 판례가 보았다. 그래서 공법상 계약과 관련된 의무죠, 의무. 그래서 출연금 지급되었는데 A는 갑이 외부 인력에 대한 인건비를 협약에 위반해서 집행했으니까, 잘못 쓴 거니까 갑에게 정상금 반환 의무가 있으니까 반환 의무를 이행해서 납부할 것을 통보했다. 반대로 이제 A에게는 정상금 반환 청구 권리가 있다. 즉 정상금 반환 권리관계, 법률관계인데 판례에 따르면 공법상 계약에서 발생한 공법상 법률관계이므로 이제 당사자 소송을 제기했어야 되죠. 당사소송. 당사소송을 제기했어야 되는데 민사소송으로 이제 잘못 제기한 것이. 민사소송으로 잘못 제기했으니까 요 서울민사법원의 요 당사소송, 행정소송에 대한 관할권이 있는지를 봐야 되고, 요 당사소송의 관할권은 어, 관할, 관할 관련해서 구조, 심사토가 있는데 이제 토지관할 구조 일항의 피고 소재지, 피고 요 A죠, A. A 에너지 기술평가원 소재는 서울특별시 강남구니까 서울행정법원에 당사자소송을 제기했어야 되는데 잘못 제기한 거죠. 그래서 당사소송에 대한 관할권이 있는 서울행정법원의 이 소송을 중앙민사법원이 만약에 관할권을 갖고 있다면, 행정소송에 대한 관할권도 갖고 있다면 소변경이지만 관할권이 없을 때에는 관할 위반 이송, 이송, 이송 결정을 해야 한다. 이게 사안 해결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판례 쟁점, 정상금 반환 채무 부존재 확인소송의 법적 성질은 공법상 계약상의 분쟁이므로 이제 당사소송이고, 서울 중앙지방법원의 민사법원의 관할권인지 여부 없으니까 관할 위반했으니까 관할권이 있는 서울행정법원으로 이송 결정을 해야 한다. 동법원의 조치. 그래서 어, 어, 밑줄만 보면 공법 어떤 계약이 공법상 계약인지 여부, 여부 등을 판단할 때 이런 것들 다 고려한다. 공행정활동 수행 과정에서 체결된 것이냐, 관계 법령에서 규정하고 있는 공법상 의무 등의 이행을 위해서 체결된 것이냐, 공익에도 영향을 미치느냐, 또는 공공의 이익을 이유로 한 계약의 변경이 가능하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한다. 따라서 이렇게 판단하고 이제 공법상 계약의 한쪽 당사자가 다른 당사자를 상대로 이행을 또는 확인을 의무의 존부에 관한 확인을 구하는 소송은 공법상 권리의무의 존부 범위, 즉 공법상 법률관계 다툼이기 때문에 공법상 법률관계에 관한 분쟁이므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제 당사자송으로 다퉈야 된다. 당사송. 그 다음에 이 번 민사송으로 잘못 제기했는데 고의 중대한 과실 없이 그럼 수법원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관할 동시에 갖고 있다면 소변경해서 심리 판단해야 하고, 이 사안의 경우에는 서울행정법원에 관할권이 있으니까 관할권이 없죠. 따라서 관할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안이니까 관할법원인 서울행정법원에 이송해야 한다. 이게 사안 해결이죠. 그래서 삼 번이 사안 해결을 쓸 때 먼저 음, 이 소송이 민사소송이 아니라 당사소송임을 밝혀주셔야 돼요. 즉 공법상 계약관과, 계약과 관련된 공법상 법률관계의 존부를 다툰 소송이므로 당사소송이다. 그럼 이제 공법상 계약인지 아까 여러 가지 종합적인 판단 기준인데 사안의 경우에는 이제 지문상 나와 있는 것은 공익 목적이 있다. 공익 목적을 위한 계약이라는 점. 한 요 정도 들어주시면 돼요. 이란 점에 비추어 공법상 계약에 해당한다. 이렇게 논리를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다음 두 번째, 써야 될 내용은 이제 요 소송의 일심 관할 법원은 구조 일항 일반 재판적에 따라서 피고 A 소재지 관할 행정법원인 서울행정법원이다. 근데 이제 수소법원인 중앙민사법원은 동소송에 대한 관할권이 없으므로 관할법원인 서울행정법원에 이송하여야 한다. 이런 내용인데, 첫 번째 쟁점은 이 계약의 법적, 만약에 이십오 점이라면 로마자 이 번에 쓸 내용이 요거죠. 요. 이 계약의 협약의 법적 성질, 사법상 계약설, 공법상 계약설, 공법상 계약설. 그래서 얘는 공법, 제 교재의 공법관계, 사법관계 구별을 써주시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에 써야 될 내용은 관할이죠. 관할. 서울중앙법원의 요 당사자 소송에 대한 관할권이 있는지 여부. 그래서 세 번째 써야 될 내용은 관할과 관련된 내용을 제 교재 내용을 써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사안 해결은 로마자 사 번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중요한 판례 하나를 했고요. 다음에 한 열세 개 정도 되는데 그중에 이제 A급 판례 또 골라서 다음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계속 공부하세요. 안녕.